네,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이제 받았던 은혜는 우리 화면에서 봤듯이 첫 번째 사역이었던 산족 학교였습니다. 산족 학교에 도착해서 어른들은 대부분 이제 미용 사역, 캐리어도 풀고 준비를 하는 와중에 동시에 우리 청년들은 그곳에 이제 저학년, 고학년으로 나눠서 이렇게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고 게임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 와중에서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눈물도 나고 한 3번 정도 고비가 있었는데 눈물을 머금으면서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끄러운 와중에 아이들이 웃고 떠드는 와중에 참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구나라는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내가 흘리는 눈물이 나의 눈물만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의 눈물이 아니었을까. 그 산족 학교에 보셨듯이 그 어린아이들이 그 순수한 영혼들이 있는데요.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우리 예수님의 눈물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더불어서 우리 청년들을 보면서 우리 교회 여러 성도님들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이 그래, 내가 너희들 이거 하라고 보낸 거야. 내가 너희들 이거 하라고 달란트도 주고 물질도 주고 그런 상황과 여건을 마련해 준 거야 라는 그런 혼자만의 생각을 하면서 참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은행학교에 매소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선교사님께서 간단한 교회 소개와 사역 보고를 해주시는 와중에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그 교회 옆에 쌀국수집이 있었고 그 안쪽에 이제 카페가 있었는데요. 카페를 이제 사역 가운데 시작하시려고 선교사님께서 그 카페를 하게 되는 이유는 그곳에서 어떤 경제적인 이득을 취해서 선교지에서 보육원 사역이나 이런 것들에 도움도 줄 뿐만 아니라 선교사님께서 이제 외국인으로서 그곳에서 이제 거주하시면서 비자 관련해서 필요한 사업일 수 있다라는 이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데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실은 제가 한 10개월 전쯤에, 수개월 전쯤에 이제 새벽 기도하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선교지에서 자족할 수 있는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마음을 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 그러면은 내가 이 말씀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혼자 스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 수준에서 생각했을 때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선교사님이 제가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레위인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제사장이고 레위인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성경에서는 보면은 레위인에게 기업을 허락하지, 땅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지파, 11지파에게 그 레위인에게 11조를 드림으로써, 섬김으로써 그 레위인이 지낼 수 있는 그런 걸 허락하셨다는 제 개인적인 작은 소견으로 이제 판단을 해서 아닐 수 있다. 혹시나 모르니까 이제 개인적인 되게 기도 수첩에 적어놓고서 열심히는 기도하지 않고 이제 거의 읽는 수준으로만 기도를 했었는데, 선교사님의 그런 말씀을 듣고서 아, 이게 하나님이 나를 미리 기도케 하셨구나. 아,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 또 오면 그 목사님도 계시고 하니까 영적인 지도자한테 분별을 받아서 내가 미리 힘있게 기도를 했으면 우리 주님이 더 기뻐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끝으로는 이제 우리 일부 청년들도 그렇고 어른들 중에서 이제 특별히 이제 제가 감동을 받았던 이제 문지미 집사님을 보면서 아, 이분들이 예수님과 교제를 시작하고 첫사랑을 시작했구나. 그러면서 나 또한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 예수님과 교제와 첫사랑을 잊지 말고 끝까지 사귀면서 교제하면서 그 사랑을 이어나가야겠다라는 그런 은혜로운 선교의 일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대웅 청년입니다. 이번 2019년도 태국 선교를 정말 풍성한 은혜 가운데 다녀오고 이렇게 귀한 간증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고백드리는 것이 저의 자랑이 아니고 오직 선하신 하나님의 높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제 이제 간증을 시작하는데요. 제가 선교를 출발하기 전에 제가 2018년 6월에 전역을 했잖아요. 전역을 하고 워십 페스티벌에서 쓰임을 받으면서 아, 나는 정말 하나님께 정말 큰 은혜를 받았구나 하면서 제가 은혜를 만족하는 삶을 엄청 많이 살았었어요. 근데 그런 교만한 생각 가운데 있었는데 제가 학교에 복학을 하게 되면서 저한테 시험이 많이 찾아왔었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고 신앙심이 이렇게 떨어져가는 저의 경험을 하게 되면서 태국 선교를 신청한 걸 후회했어요. 후회하고 내가 준비가 돼 있지 않은데 어떻게, 제가 멍청해가지고 말을 잘 못하거든요. 제 말로도 사람들한테 제 의사를 전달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태국말로 사람들을 선교하고 하나님을 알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것마저도 제가 교만한 생각이었다는 것을 제가 어느 한날 금요철야 예배 때 은혜를 받고 다시금 제가 태국 선교를 준비하게 되는 은혜를 가졌었고요. 제가 태국 선교를 가장 은혜를 받았던 또 은혜는 제가 이번에 가서 찬양팀 팀장을 맡게 됐었는데 이렇게 찬양을 인도하는 자리를 맡게 됐었어요. 근데 제가 찬양 인도라는 자리를 너무 처음 맡기도 하고 제가 너무 가진 능력도 없고 제가 그리고 약간 음치기가 있어서 항상 처음 듣는 노래를 잘 몰라서 항상 남이나한테 영상을 보내면서 막 매일같이 연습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찬양팀을 인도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항상 찬양을 연습을 하고 나면은 야 이거 괜찮냐? 야 이거 이렇게 해도 돼? 야 민혁아 이거 맞는 거야? 하면서 정말 자신 없고 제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려는 되게 교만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집회 날에 생각지 못한 변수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외국말을 찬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PPT를 보고 할 줄 알았는데 PPT도 준비가 안 되어 있고 피아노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환경들, 그쪽 교회는 문이 없습니다. 바닥이 시멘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한 먼지가 많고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집회 전날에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왜 자꾸 너가 그 은혜를 채우려고 하고 너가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하냐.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두 다 내려놓고 기쁨으로 찬양을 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상상치 못한 일들이 이루어졌어요. 불교 국가거든요, 태국이. 근데 찬양을 전혀 모를 줄 알았던 사람들이 저희보다 찬양을 더 많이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콘티의 마지막 곡인 예수 때문에라는 곡과 오 영원한 하나님이라는 두 찬양은 거기 있는 사람들이 먼저 통성으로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할 정도로 모두 다 알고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벌써 저희가 보이지 않던 곳까지 일을 하고 계신 것을 보고 너무나 감동을 하게 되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받았던 제가 교만했던 마음과 회개를 하는 마음을 좀 가지게 됐었는데요. 그거 미얀마를 보면서 미얀마 사람들의 눈빛을 되게 많이 관찰을 했었어요. 근데 눈빛을 관찰을 했는데 사람들의 목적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제가 들었던 그런 교만한 마음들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기쁘다는 것인지를 다시금 뼈저리게 한번 느끼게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 그게 얼마나 불행하고 참 힘든 건지 다시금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선교가 됐었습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서 제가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 얻었어요. 기도를 선교 가기 3일 전에 방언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고 더더욱 기도로 힘쓰는 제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셨고, 그쪽에 뿌린 씨앗들이 꼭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계속 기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년에 목표를 세웠는데 내년에 선교 3개 다 모두 가는 것을 <laughs> 목표를 세웠습니다. 제가 돈이 없으면은 학자금 빚을 져서라도 가겠다는 이 마음이 단순히 제 지금 이 감정의 흥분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께서 계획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제가 사모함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모두 결정이 된 것으로 믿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유경 청년입니다. 우선 아무것도 아닌 제가 이 귀한 자리에 나와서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정말 감사드리며 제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은혜를 여러분들 앞에 진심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마음 다하여서 정성 다하여서 이 시간 간증을 하겠습니다. 우선 태국 선교를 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2학기를 휴학을 했습니다. 태국 선교를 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만약 내가 학교를 다니면 돈을 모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도 있었지만 우선 태국 선교 간다는 생각에 휴학을 빨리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휴학을 신청하고 그래도 돈이 있어야 선교를 갈 수 있으니까 재빨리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준비했더니 역시 하나님께서 좋은 아르바이트 자리를 주셨습니다. 그곳은 CU 편의점입니다. 제가 일하는 곳이 매출이 엄청나게 좋은 편도 아닌데 점장님께서 제가 일하는 곳보다 월급을 더 주시고 또 점장님이 하나님을 믿는 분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태국 선교를 간다고 하니까 돈을 주면서 선교 잘 다녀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점장님의 마음을 이끌어 주셔서 제가 걱정했던 재정적인 부분을 다 도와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며 그렇게 태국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떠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은혜를 부어주실까라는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태국으로 가게 됩니다. 역시나 적시나 제가 생각한 것보다 완전한 더 크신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 태국 그 먼 땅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게 인도하셨고 또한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역 첫 번째 날 아이들이 있는 산죽학교를 갔습니다. 저희 선교팀원들이 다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아이들을 품으며 아이들과 함께 어울려서 할 수 있는 게임들을 동원하면서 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아이들이 해맑게 웃고 재미있게 노는 모습을 보고 선교팀원들도 그렇고 저 또한 마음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때 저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실까. 내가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누구보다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예, 선교사님께서 학교를 가기 전에 저희에게 아이들은 무섭고 낯설어서 선교사님을 보고 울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걱정이 많이 됐지만 하나님께서 선생님들과 아이들 마음을 만져주시고 열어주셔서 저희 선교팀을 격하게 반겨주셨습니다. 저는 그 기쁨의 감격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전도하러 갔을 때 사실 저는 조금 무서웠습니다. 지나가면 곳곳에 다 불상이 있고 미얀마 사람들이 우리를 보는 시선들이 저는 사실 조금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담대히 복음을 전할 것이다. 악한 것들은 무너지고 오로지 진리이신 하나님만 전할 것이다 라는 마음이 강하게 있어서 걱정은 버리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러 출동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미얀마 사람들이 저희가 복음을 전할 때 잘 들어주고 친절하게 웃어주시고 오히려 저희가 말하는 것보다 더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주고 손잡아주고 미얀마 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받았습니다. 그 또한 역시 하나님께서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이 모든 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집회만을 기다렸습니다. 예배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할 뿐입니다. 사실 제가 선교 오기 전에 포기해야 할 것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제가 너무 보고 싶었던 오디션 2차 시험이 있었는데 그 시험이 선교 가기 딱 4일 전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딱 이런 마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선교 4일 남았는데 나는 지금 기도도 안 하고 내 꿈을 위해서, 내 유익을 위해서 꼭 그 시험을 보고 싶나? 다른 팀원들은 기도로 준비하고 있을 텐데 너는 왜 그 오디션에 집중하고 있는 거야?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오디션을 내려놨습니다. 근데 그때 좀 마음이 조금 무거웠는데 하지만 선교를 다녀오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세상이 주는 명예, 내 유익, 부귀한 것들보다 더 값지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하나님이 그것을 다 채워주신다는 것을, 또 하나님을 일한다는 것은 정말 행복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네, 이제 사역을 마치고 다시 방콕으로 가는 도중에 창문을 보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돈이 없어도 능력이 없어도 꿈을 이루지 못해도 이렇게 선교하면서 하나님 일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아도 나는 그게 진짜 행복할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 많은 것들을 어떻게 다 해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 하나도 잊지 않고 더욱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제가 되겠습니다. 또한 태국 땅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또한 우리가 전한 복음이 헛되이 떨어지지 않기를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훌륭한 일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큰기쁨 교회 여러분 사랑합니다.